택배 조삼현. 간곡한 마음이면 틀린 주소도 전해지는가. 겹겹이 주름진 앙상한 손 떨면서 탁본을 뜨듯 베꼈을 어머니의 기별. 화 코끝에 와 닿는다. 맵다. 나는 차마 박스 속 속정 들여다보지 못하고 남향의 하늘만 우러르고 있네. 가을비 한두름 울컥 눈물처럼 지나가고 지난 여름 아린 기억 한 점 뭉게구름 피어오르네. 팔월 땡볕에 시들지 않은 것은 전봇대 뿐이었지. 관절염 두 다리를 질질 끌며 궁둥이에 폐 비닐방석 매단 앉은뱅이 걸음 밀며 고추를 따시는 어머니. 온몸으로 기어가는 한 마리 굼벵이였네. 끊어질 듯 휘어질 듯한 고추대 허리춤 두 손 받쳐 쭉 펴 일어서며 저 염병할 놈의 화상은 왜 지만 팽캐 자빠져서 이 고생을 시킨다냐. 그래도 어쩔 것이여. 내가 이거라도 함께 우리 자식들 묻고 맵게 살지.
고추밭 옆 하얀 참깨 꽃밭에 모신 지아비 봉분을 향해 화살 된통 쏴붙이더니 몸빼 속 뇌신 하나를 꺼내 드시고 이내 회오리바람 몰아친다. 지난 여름 고추들은 어머니 욕을 먹고 매운맛 붉게 차올랐다. 지금 고춧가루들이 나를 향해 일제히 염병할 놈, 염병할 놈, 염병할 놈, 너 혼자만 잘 묵고 잘 사냐 하는 것 같다.